매 시즌 업데이트 또는 대규모 패치를 감행하면 개발진들의 특정 클래스 이상의 주사위를 소유한 계정을 이런 식으로 블랙을 먹이는 것 같습니다. 보안 업데이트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이번이 다섯 번째 정지인가 그런데요. 여기서 문의를 하면 개발자들은 계정의 결제 내역을 세심하게 확인하고 정지를 풀어주게 됩니다. 핵 계정은 문의 자체를 할 수 없겠죠? 걸릴 게 뻔하니까. 그 외에 대전을 하다 보면 핵으로 의심해서 신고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 누적 신고도 이런 식으로 락이 걸리는데요. 저는 이런 식으로 고객센터에 글을 남겼고 주말이 껴있고 해서 확인이 될 때까지 며칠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니, 운영자님, 제 계정은 몇 번 보셔서 아시겠지만 구글 포인트가 육만이 넘어요. 계산해보면 아시겠지만 천 원당 이 포인트니까 삼천 몇백만 원하고도 그동안에 사용한 구글 포인트까지 합하면 백십일 퍼센트 기둥을 하나 세워드렸을 텐데 계속 이러시면 미워할 거예요. 어찌되었던 오백 다이아라는 보상과 함께 이번에도 답변이 왔어요. 계정을 면밀히 검토해본 결과 뭐 결제 관련해서 이상이 없는 깨끗한 계정이라는 내용입니다. 요즘 그래도 백십일 퍼센트 분들께서 노력하는 게 보입니다. 핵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뭐 얼마 전에 유튜브로 대놓고 핵을 판다는 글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게 뭐 얼마였더라? 몇만 원을 주면 올 십이 크를 만들어주고 뭐 그런 거였어요. 그런 분들 잘 잡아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앞으로 좀 용의 선상에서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들어가고 싶을 때 못 들어가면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제가 성질이 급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늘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저기요, 운영진 중에서 핑키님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목소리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항상 유저 입장에서 개선된 환경을 만들어 주려는 노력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힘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운영진 개발진 분들 한 분 한 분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 오복이 똥꼬 잘 빠네. 끝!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